왜 떨어지는지, 언제 다시 올라가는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시더라도 그럼 언제 2차 매수할 타이밍인지는 아셔야 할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마스터킴입니다. 최근 시장이 단기 조정 구간에 진입을 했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물론 리플까지 지금 변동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배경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단기 변동성 이유 중 하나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가격 근처에 매도 폭탄이 쌓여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가격이 넘으면 강제로 손절해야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그 근처에 닿자 시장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불안감과 충격이 리플이랑 다른 알트코인까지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에 더해서 여기에 불을 붙인 인물이 있었죠. 바로 아서 헤이즈, 비트메스 창립자인 그는 최근 1300만 달러의 규모의 이더리움, 에테나, 페페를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경고했죠. 비트코인이 10만 달러까지 떨어질 경우 시장은 18% 이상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한 사람의 확신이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시장에 참여하는 큰손들은 이미 익절하고 있었다는 의미죠. 또 하나, 이번 하락에 규제 리스크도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리플은 미국 상원에 공식적으로 입장을 냈습니다. SEC가 리플을 계속 증권처럼 다루는 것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죠. 리플은 이렇게 말합니다. 개방형 네트워크에서 운영되는 토큰은 증권법 적용을 받아서는 안 된다. 이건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리플을 비롯한 주요 알트코인의 생존이 달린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인터뷰에서 유가가 떨어지면 푸틴은 전쟁을 멈출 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전쟁이 끝날 수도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 같죠? 하지만 시장에서는 다른 시선도 존재합니다. 바로 이 말 한마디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하락 트리거가 됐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트럼프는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전쟁, 지정학 리스크, 유가 발언을 이용해서 시장 분위기를 흔든 뒤 뒤에서는 비트코인을 싸게 매수하는 전략을 쓴다는 의혹을 자주 받아왔습니다. 그 말이 맞다면 일부러 단기 하락을 만들기 위한 정치적 쇼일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떨어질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은 이 지지선을 깨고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단에 강력한 지지대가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는 거래량이 많이 터진 빗각을 이어봤을 때 정확히 꼬리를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피보나치를 켰을 때 0.382를 지켜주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물량 계속 담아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크게 들어가신 것보다 분할로 20%든 25%든 30%든 정하고 들어가세요. 왜 올라가는지 모든 지표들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envelope라는 지표를 봤을 때 정확히 꼬리를 맞고 반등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켰을 때 마찬가지로 정확히 여기에 맞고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목 구름대도 볼게요. 구름대에서도 모두 반등 시그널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SI 지표도 보시면 RSI가 얼마 전까지 과매수 수치에서 절반 가량으로 떨어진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모든 지표가 지금 올릴 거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래 왔어요. 12월 31일도 이 구름대를 맞고 딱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RSI도 전에 과매수 수치에서 쭉 절반가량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 올렸죠? Envelope도 마찬가지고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리플은 무조건 갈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번 상승장도 돈 많이 벌어 가실 겁니다. 근데 이번 상승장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는 어떤 종목이든 본인이 보셨을 때 지금 현재 자리가 매수할 자리든 매도할 자리든 눈에 보이시는 게 더 중요해요. 저같이 평범한 직장인도 일 끝나고 자기 전 1시간씩만 공부해보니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깨우쳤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고 터득하셔서 어떤 종목이든지 본인이 판단하는 관점을 길러야 해요. 또 한 방에 몇백 프로 가는 종목만 알려고 하시는 것보다 꾸준하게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터득하시면 우리는 진정한 자본주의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백날 급등만 쫓아다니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이해는 해요. 근데 제가 입 바른 소리만 해드리고 싶지만 정말로 그 말만 듣고 도박성으로 접근을 하셔서 엄청나게 손실 보신 분들을 수도 없이 봐왔기 때문이에요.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티끌 모아 태산, 사자성어로는 적서성대라 하죠. 작은 것이 쌓여 결국 큰 것을 이루는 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처음부터 큰 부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흔히 말하는 흙수저로 태어나 일확천금을 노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투자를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초심자 행운이 깃든 걸까요? 어느 정도의 수익도 있었죠. 하지만 투자를 진행하면 할수록 손실은 커지고 원금조차 회수하기 어려웠습니다. 왜 손실을 봤을까? 저는 제 투자 방식을 한번 되돌아봤어요. 그리고 고민한 결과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바로 얕은 지식이었습니다. 초심자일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상승할 것 같은 종목 아무거나 들어가서 수익을 받지만 트레이딩을 진행하면 할수록 지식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 지식이 쌓이면서 트레이딩을 진행하다 보면 잘못된 노하우들도 함께 쌓이게 되죠. 많은 분들이 저처럼 평범하게 생활하면서 재테크를 하고 계실 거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시장에 뛰어들어 손실도 경험하셨을 텐데, 만약 여러분들의 평범한 일상에서 트레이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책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책을 무료로 받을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우리는 한때 이 코인이 좋다더라, 이 코인이 올라간다더라 이런 말들에 휩쓸려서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고 그러다 또 물리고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조금도 바뀌지 않는데 결과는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겠구나. 서양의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큰 일을 이루고 싶다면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라. 그래서 저는 작은 것부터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이 책 Day to Trading, 하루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읽어가며 억지로라도 읽다 보니 어느새 한 권을 다 읽게 되더라고요.
생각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결국 계좌도 바뀌었습니다. 책을 끝까지 하루 만에 이틀 만에 다 보자. 그리고 이걸 다 우리 걸로 만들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본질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책을 통해서 이 책을 만든 이 사람의 경험과 노하우를 정말 단 1%만이라도 우리의 삶에 가져오자는 겁니다. 제가 읽은 책에는 기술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돈의 흐름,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루틴, 그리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투자 철학에 담겨 있었어요. 단순한 자기 개발서가 아니라 현장에서 실전으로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죠. 그리고 이 사회는 누구도 나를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자본시장은 총성 없는 전쟁터라고 불리죠. 내가 수익을 보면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내가 손해를 보면 누군가는 수익을 챙깁니다. 결국 공부하고 터득한 자만이 살아남는 구조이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읽었던 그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이 예전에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으셨던 분들 혹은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010-5798-5994 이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책 광고를 하겠다고 이 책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이 책으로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트레이딩 방법을 1%라도 익히셨으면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중에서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 큰 부담 안 되는 가격이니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100% 무료로 나눠드리는 겁니다. 읽고 나서 책 잘 읽었습니다 라는 댓글 하나면 충분합니다. 다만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받기만 하는 구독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성장하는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상승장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